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새로운 집에 초대해 주셨는데요. 여기는 어딘가요?
오늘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너무너무 궁금해하는 그런 집이에요.
제가 그때 기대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네네.
네.
바로 그 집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촬영할 곳은 파주운정 신도시 산내마을에 위치한 7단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오늘 타입은 84A 타입이에요.
네.
84A 타입인데 펜트입니다.
아, 펜트하우스요.
펜트입니다. 네, 정말 귀한 물건이고 우리가 이런 물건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 네네. 네.
그래서 다행히 운이 좋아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됐어요.
그럼 여기 단지의 기본적인 정보부터 알려주시죠.
여기는 1047세대고요. 대단지잖아요. 동수는 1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동이 특이하게 전면동, 후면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가운데 조경이 굉장히 넓죠.
네.
네, 그리고 조망도 잘 나오고 기가 막힙니다.
네, 그럼 여기 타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타입은 여기 25평, 29평, 33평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러면 주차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여기는 1425대예요. 세대당 하면 1.36대 정도?
네.
네, 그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러 갈까요?
자, 그럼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들어와 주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 이거는 거의 뭐 전부 다가 거울이네요.
네,
네, 완전하게 다 거울 형태예요. 지금 한번 열어보시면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네요.
오,
이렇게 해서 와, <laughs> 깔끔하게 사용하시네요.
제가 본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대박입니다. 자, 이쪽은 또 모양이 어디 장롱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여는 느낌이 되네요.
네.
와,
오늘 집 가서 신발장 정리 좀 해야겠네요, 저.
네, 와, 이거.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지금 제가 들어가기에 앞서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중문이 있어서 여기는 불투명으로 해서 사생활 보호가 되는, 네, 그리고 소음이나 먼지, 세균 이런 거 방지를 할 수 있는 중문.
네. 네.
자, 제가 들어와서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자, 우선 이거부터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부채살을 끼워 놨어요.
네.
문을 닫았을 때 애기들 이렇게 손이 끼면 다치잖아요.
네네네.
이런 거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음, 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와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는데, 와, 여기 지금 이거 줄눈도 돼 있고요.
샤워부스 이쁜데요? 네.
줄눈도 돼 있고, 이거 모양이 너무 이쁜데요, 이거?
네.
여기 있으면 하루 종일 샤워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쪽은 이렇게 선반이 있으면서 세면기, 좌변기가 돼 있어요.
네. 네.
여기 이제 수납 공간.
어,
이 덱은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는 지금 다 줄눈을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와, 엄청 깔끔한데요?
어, 네네.
이렇게 되면 세균이라든지 이런 번식 같은 걸 막을 수 있잖아요.
네.
자, 이번에는 작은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작은 방에 들어왔습니다. 작은 방에 보면 이제 여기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네.
붙박이장이 돼 있고 이쪽에 거울이 있고 이렇게 장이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놓고 쓰시네요.
네.
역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불장 놓고 옷들 놓고 이렇게 해서 공간, 그리고도 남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컴퓨터 책상을 놓고 이렇게 컴퓨터 업무를 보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컴퓨터 책상이 이게 제가 볼 때 지금 사이즈가 180짜리예요.
음, 네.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오후 2시인데 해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좀 방이 따뜻해요.
그러니까요. 바닥이 그냥 따뜻하잖아요.
네.
지금 보일러를 안 킨 상태라고 하시는데 너무 따끈따끈해요.
네.
여기 창도 굉장히 와이드해요.
네.
예, 양쪽 벽에서 벽 거의 끝까지 창으로 딱 돼 있는데 여기 또 허리 높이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열 구조로 돼 있어서 안전사고라든지 이런 거 예방할 수 있고 보온 단열되고 그러면서 일조권이 확보되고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굉장히 커 보이는데 자, 3이 나옵니다.
네.
굉장히 크네요.
네, 넓네요.
굉장히 큽니다. 자, 이쪽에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3.6이 나옵니다.
네.
아, 굉장히 크네요.
네.
굉장히 큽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은 방 2를 들어갑니다. 작은 방 2로 들어와서 애기방으로 꾸며놓고 계시네요.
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와이드하고 이렇게 일조권을 확보할 수 있는 창이고, 여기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네.
여기는 2.7 정도 나오네요.
네.
이번엔 깊이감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역시 3.6 정도 나옵니다.
어,
자, 이번에는 피디님 이쪽 한번 보이시나요?
네. 계단이 있네요.
네, 이 계단은 우리가 지금 펜트잖아요.
네네.
펜트여서 위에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네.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올라가면서 설명 한번 다시 드리고요.
네.
자, 이쪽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지금 여기에 앵글을 세팅을 하셔서 이렇게 생활용품들을 쫙 해 놓으셨는데 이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깊어요.
네.
네, 굉장히 깊어서 이쪽에 넉넉한 공간에 팬트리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네, 만약에 이제 이거를 안 쓰신다 그러면 여기에 컴퓨터나 사무용 책상을 놓고 여기에서 업무도 보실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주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방 말씀드리고 거실을 말씀드릴게요. 식탁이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네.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도 아담하게 들어온 느낌이에요. 그만큼 지금 이쪽 식탁 자리가 넓다는 거죠.
네.
이쪽에 보시면 지금 냉장고, 4도짜리 냉장고를 넣어 놓으셨고요. 이쪽에 김치 냉장고를 넣어 놓으셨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건데 아늑하게 잘 들어가네요.
네. 네. 그리고 위에도 수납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가 수납 공간이죠. 아, 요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 아일랜드 식탁이요.
반질반질해 보이는데 되게?
네, 이게 코팅을 한 겁니다.
네. 아,
아, 여기는 참고로 유리도 다 코팅을 했어요.
네.
그 유리막 코팅을 하셔서 유리 같은 경우 이렇게 닦잖아요. 그럼 얼룩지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쓱 하면 그냥 싹 닦입니다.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김치국물 같은 거 흘릴 수 있잖아요.
아우, 흘리죠.
네, 쓱 하면 싹입니다.
아,
그런 아주 훌륭한 그런 기능을 발휘해요.
네.
유리막 코팅을 해 놓으셨다는 거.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우선 배색을 좀 말씀드리면 베이지색 톤이에요.
네.
자, 밑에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 베이지색 톤이라 환하고 안정감이 있어요. 이거 아트 월입니다.
어, 저는 모르겠는데요.
이건 어떤 기능을 할까요? 모르죠?
네.
나중에 결혼하시면 압니다.
네네.
<laughs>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국을 끓이거나 뭐 이렇게 요리를 하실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튈 거 아닙니까? 이게 튀었을 때 쓱 하면 뭐라고요?
음, 싹 지워지게.
싹입니다.
<laughs> 네.
쓱싹 되면서도 여기에서 이렇게 이미지가 뭐 굉장히 좋잖아요.
음, 네네.
그죠? 단순하지 않고.
네.
수납 공간은 이 전부 다가 수납 공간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릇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이런 그릇은 자랑해야 되는데요.
네. <laughs>
<laughs> 자랑해야 될 그릇입니다. 지금 수납 공간이 쫙 둘러서 돼 있습니다.
네. 밑에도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긴 또 전자레인지를 놓으셨네요.
어,
곳곳에 수납 공간을 잘 배치가 돼 있어요. 자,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가 이제 세탁기잖아요.
네.
세탁실입니다. 여기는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실.
아,
여기에 건조기를 같이 올릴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세탁실이고 이쪽은 보조주방입니다.
네. 오,
보조주방이어서 이쪽에서 생선이나 삼겹살 이런 냄새나는 건 일단 여기서 애벌로 한번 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가져가도 되는 거죠.
네. 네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밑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여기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좋고. 자, 피디님 그냥 가시지 말고요.
네.
깜짝 놀랄 또 여기 숨은 공간.
아,
네, 이렇게 이런 게 생활의 아이템이지 않습니까?
오. 네네.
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김치냉장고를 넣고 공간이 있는 걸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여기 주부님의 센스 우리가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쵸. 네.
자, 이번엔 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꼭 잊지 말고 가야 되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햇살 예술이죠.
네, 진짜 잘 들어와요. <laughs>
햇살 예술입니다. 프라이팬에 계란 딱 떨어뜨리면 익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 소파가 제가 볼 땐 6인용이에요.
네.
6인용인데 여기에 이 6인용이 들어와도 공간이 남아요. 굉장히 이 거실이 크다는 거죠. 앉아봐도 될까요?
음.
이렇습니다. 느낌 좋죠?
네네.
네, 굉장히 느낌 좋습니다. 자, 그럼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한 4.5 정도 나오네요. 이번에는 여기에서부터 재볼게요.
네.
예, 여기가 이제 복도 개념이라면 여기서부터 재보겠습니다. 3.9 정도 나옵니다.
네.
네, 공간이 굉장히 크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우물천정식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이번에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문 이렇게 지금 베이지 톤으로 돼 있어서 좋고, 이게 뭘까요?
드레스룸인가요?
드레스룸. 예, 붙박이장입니다. 붙박이장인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신부가 드레스를 딱 입고 짜잔 하고 나타나는 모습 같지 않습니까?
분위기 너무 좋아요. <laughs>
분위기 너무 좋죠? 이렇게 공간이 안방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를 설치를 해서 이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이 붙박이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어두운 밤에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안방에 딸려 있는 베란다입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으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고요. 빨래가 금방 마를 것 같아요.
금방 마르죠.
예.
해 이렇게 잘 드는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햇살이 이렇게 좋은데 또 여기에 건조기를 여긴 또 세팅을 해 놓으셨네요.
네.
예, 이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네.
네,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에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피디님 이쪽으로 오셔서 이렇게 한번 틸트 해봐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안방을 쭉 모양을. 제가 왜 그러냐면 이게 그림이 아우 굉장히 이쁘잖아요.
어우. 네네.
안방에 이렇게 애기 그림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행복감이 딱 와닿네요. 이게 파우더룸이 있는데 이렇게 조명이 들어옵니다.
오. 네.
이렇게 하면 이 화장을 하시거나 할 때 그늘지고 그러지를 않아요.
네네.
자, 이쪽에 보시면 부부욕실 욕조가 있고 세면기, 좌변기가 있고요.
네.
수납 공간이 있고, 역시 저쪽에 보시면 저렇게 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해서 벽을 타일을 해 놓으셨네요.
네.
자, 이번에는 파우더룸 옆에 붙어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네.
네, 드레스룸이 있는데 수납을 해 놓으셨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이 드레스룸이 저 안쪽으로까지 깊이 있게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여러 가지를 이렇게 안쪽에 깊이 넣어 놓으실 수 있는 그런 드레스룸이 돼 있고요. 자, 이번에는 알파룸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방에 딸리는 알파룸이에요. 자, 여기도 이제 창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창문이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알파룸인데 여기를 지금은 아기가 쉬고 놀고 할 수 있는 그런 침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가구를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어요. 피아노를 이렇게 해 놓으셨고, 그만큼 공간이 넓어요.
네.
여기 한번 사이즈를 재볼까요?
네.
폭은 2m 정도 됩니다.
거의 2m 나오네요.
2m 정도.
네.
자, 깊이는 어느 정도 될지 한번 볼게요. 깊이는 2.1 정도 나옵니다.
네.
보통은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 그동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네네.
가실 때가 있어요.
그쵸.
옥탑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쵸.
옥탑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2층 올라가기 전에 네, 이 바닥을 보시면 주방하고요, 거실하고 이 들어오는 입구를 이렇게 대리석 재질로 세팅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각각 줄눈을 이렇게 해 놓으셔서 뭐 때가 묻거나 뭐 이런 세균 번식을 하거나 이런 염려가 없어요.
네. 네네.
네. 아, 이것도 굉장히 고급 자재를 쓰신 것 같고 굉장히 탐이 나네요.
네.
네. 자, 그러면 2층 한번 가보실까요? 자, 옥탑 가는 계단입니다. 가실까요?
오.
자, 옥탑에 왔습니다.
네. <laughs> 네, 일단 높이도 상당히 여유로워요.
네, 굉장히 크죠? 요 높이 한번 재볼게요.
네.
높이. 자, 1.86이 나옵니다.
네.
1.86. 아, 굉장히 높아요. 폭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폭이 5.2입니다.
오. 넓죠. 예.
네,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네.
이쪽 얼마나 정도 되는지. 자, 지금 7m입니다.
7m요.
7m.
네.
굉장한 사이즈예요.
네.
네, 굉장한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에 장점이 하나 더 있죠. 이쪽으로 나가보면 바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대박이더라고요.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시죠. 자, 이쪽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테라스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서 공간이 있는데, 자, 이거는 지금 주인께서 구입을 해 놓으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요거를 개별 창고로 또 쓰시나 봐요.
네.
이렇게 열어서 보니까 지금 의자 같은 것들을 해 놓으셨어요. 안에 한번 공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아, 굉장히 넓죠?
네네.
네, 공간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자, 이렇게 해서 공간이 있고요. 여기 위에 한번 쫙 보여주시겠어요?
여기는 야경이 진짜 예술일 것 같아요.
네, 야경이 기가 막힙니다.
네.
피디님, 자료 화면 있으면 야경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봄에 그 꽃씨를 뿌려서, 네, 이렇게 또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오. 아, 근데 진짜 애기들 키우는 집에 막 이런 거 체험해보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죠?
예, 막 상추 키워보고.
네, 맞아요.
<laughs> 네.
저도 로망입니다. 자, 이 바닥은 지금 인조잔디로 꾸며 놓으셨어요.
네.
자, 이쪽에는 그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있는 것 같고, 또 이쪽에는 전열기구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있어요.
네. 네. 와.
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요거는 펼쳐놓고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요게 풀장이에요.
네. 아, 아이들 풀장이요?
네, 그래서 요거를 쫙 해서 공기를 주입시키면 풀장이 형성이 됩니다.
네. 여기 사는 애기 굉장히 부러운데요?
네, 부럽죠?
<laughs> 네.
이런 환경에서 자라나는 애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기 드문 물건 화성파크드림의 펜트하우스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집 소개 너무 잘 봤습니다.
잘 보셨어요?
네.
대단했죠?
제가 그때 펜트하우스 꼭 한번 찍어보고 싶다 하셨는데, 예, 드디어 촬영하게 됐네요.
네.
<laughs>
와, 오늘 완전히 기가 막힙니다. 스펙타클 했어요.
아까 장점을 엔딩 때 좀 얘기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차근차근 소개해 주시죠.
네네. 우선은 학교가 바로 뭐 한 2분 정도 걸어가면 초등학교가 있고요.
네.
초등학교가 증축을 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잘 단장이 돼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에서 56번 국도가 접해 있거든요, 단지가.
네.
56번 타고 가면은 제2자유로에 접근할 수 있고, 또 반대쪽으로 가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에 바로 접근이 됩니다.
네.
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는 편리시설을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 바로 단지 길 건너면 일반 상업지구가 쫙 들어져 있어요.
네.
필지가 한 30개 정도 되거든요. 30개 정도의 프라자 상가가 들어와요.
네.
그래서 다양한 업종들이 들어와 있어서 학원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소비 활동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돼 있죠.
네.
반대쪽 게이트로 나가면 홈플러스 상권이라고 있어요. 그 홈플러스 상권에는 아동 전문 병원 건물이 있고요.
네.
또 학원가가 밀집돼 있고, 홈플러스 내에서도 피디님 알고 계신 거 있죠?
네. 뭐 일단 롯데시네마도 있고요. 다이소도 있고요. 그리고 롯데리아도 있고요.
그렇죠.
<laughs> 정말 많습니다.
네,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런 편리한 상권들이 주변에 있고요. 또 여기 나가보면 바로 공원에 접해 있어요.
공원 진짜 좋아요.
예술이지 않습니까?
네.
그 공원에 접어들면 운정 신도시 전체를 토화할 수 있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네.
그런 공원이 또 연결이 돼 있고. 자, 이번에는 대중교통을 또 말씀을 드릴게요. 길 건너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이 버스 정류장은 광역버스, 일반 버스, 마을버스, 다양한 버스들이 바로 집 앞으로 옵니다.
맞아요. 이 공항버스도 다닙니다.
공항버스도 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알아본 이제 84A 펜트하우스 궁금하신 분들은 어디로 좀 문의를 하면 될까요?
예. 나가나요? 화성조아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시면 다양한 물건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고 자세하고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을 드릴 겁니다.
네. 네, 오늘 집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집, 더 좋은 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